버섯이 난 주변에 생강근이 이렇게 있는데 이 친구 한 녀석이 삼반호를 봅니다. 옆에는 삼반이 들고 가수로 삼반호가 들었네요. 이쪽 잎은 무늬가 조금 더 잘 들었습니다. 어, 주변에 요 생강근, 이 생강근, 엽종무디, 그리고 이쪽에도 몇 개씩 있는데 일단은 한 개가 무늬가 제법 잘 들었습니다. 생강근이네요. 생강근이 보이네요. 제법 엽성도 탄탄합니다. 친구들도 아마 기르면 다 무늬가 노을 겁니다. 밭의 특징상. 이 주변에 생강근들을 조심스럽게 한번 뒤집어 보겠습니다.